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앞서 사 장에서부터 이제 시작되고 있는 아, 내용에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어, 이제 요한이 환상 중에 이제 보좌 위에 앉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어, 지금 본 거죠. 어, 오늘 이제는 그 중에 일부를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는데, 특별히 오늘 일 절에 보니까 내가 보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내가 보매 이렇게 본문이 시작되는데, 요한이 어, 환상 중에 보좌에 앉으신 분 하나님을 봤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그분을 배웠는데 어, 그 어, 하나님의 오른손에 한 두루마리가 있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일곱 인으로 봉인이 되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근데 이 일곱 인으로 봉인이 되어 있는 어, 이 두루마리, 이게 뭔가, 어, 여러분 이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두루마리는 이제 앞 이 이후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육 장부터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들을 이제 보면은 어, 이 두루마리라고 하는 것은 이젠 그 이제부터 전개될 하나님께서 이제 전개해 나가실 어, 그러니까 인류 역사에 대한 어떤 종말 계획, 이제 그걸 뜻하는 겁니다. 그걸 담은 기록을 얘기하는 거죠. 이 온 우주가 어떻게 될 것이냐, 이제 그것을 일러주고 있는 어, 그런 어, 이 그 하나님의 계획이 이 두루마리에 지금 담겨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두루마리를 어, 요한이 봤는데 이제 삼 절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 아무도 그것을 펼쳐볼 수 있는 사람이 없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말씀해 보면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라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지금 하늘 위, 또 땅 위, 그리고 땅 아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고대인들은 이 온 우주가 그렇게 구성되어 있다고 어, 오래전부터 생각을 해왔던 겁니다. 그러니까 하늘이 있고, 그리고 땅이 있고, 지하, 땅 아래가 있고, 이 세 개가 바로 우주를 구성하고 있는 어, 어떤 그런 하나의 어떤 우주의 구조와 같이 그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어, 오늘 이렇게 표현한 것은 뭐냐면은 어, 이 온 세상에, 더 나아가서 온 우주상에 어, 이 두루마리를 펼쳐볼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예. 어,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후반절로 이제 넘어가는 거죠. 오늘 이 요한이 어, 이 앞으로 이 온 세상이 어떻게 될 것인가, 어, 이제 그 모든 하나님의 계획을 담고 있는 두루마리를 봤는데 아무도 그것을 펼쳐볼 수 있는 어, 그런 누군가가 없어서 지금 울고 있는 겁니다. 예, 어, 이젠 하나님의 계획이 선 것을 봤는데 그 계획이 뭔지를 알 길이 없는 거죠. 그 답답함에 지금 요한이 울고 있는 그때에 어, 그 장로 중에 한 사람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뭐라고 얘기해주고 있냐면은 어, 다윗의 뿌리가 이겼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자, 이 어, 인봉을 떼고 이 두루마리를 펼쳐볼 누군가가 있는데 그가 누구냐? 다윗의 뿌리다. 예, 유다의 사자며 다윗의 뿌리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어, 여기 누굴 이야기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죠. 다윗의 자손이신 예수님, 이제 예수님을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에 그 뿌리가 이겼다라고 그렇게 얘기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지금 우리들에게 일러주고 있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어, 하나님의 계획하신 그 마지막 아, 그게 뭔지를 이제 알게 될 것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육 절도 마찬가지인데 육 절에 보니까는 어, 요한은 여기서 어린 양을 이야기합니다. 어, 여기에 이 어, 어린 양을 이제 언급하고 있는데 이 어린 양은 육 절 후반부에 보니까 일곱 뿔과 일곱 눈을 가진 어린 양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이 어린 양이 두루마리를 취하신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기서 어, 여기 어린 양이라고 하는 것도 누굴 뜻하겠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어, 대속의 길을 걸어가신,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려 어, 대속하는 어린 양으로 어, 목숨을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께 순종해 내드리신 어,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거죠. 그 어린 양은 바로 우리의 속죄 양이신 예수님, 예수님을 뜻하는 건데, 근데 여기 보면은 이 어린 양이 일곱 뿔과 일곱 눈을 가졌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건 되게 상징적인 코드가 여기 들어간 건데, 일곱 뿔, 뿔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권세, 권위, 뭐 힘, 능력, 어, 이걸 상징하는 게 바로 뿔입니다. 근데 그 뿔이 일곱 개다 이렇게 얘기했으면은 어, 온전한, 그러니까 모든 가장 최고의 능력, 가장 큰 능력, 이걸 뜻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자람과 연약함이 하나도 없는 그런 능력을 상징하는 게 일곱 뿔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 일곱 눈이라고 하는 것은 눈은 감찰하는 거죠. 살펴보고 어, 무엇을 알아보고 알아채고 하는 게 눈이 하는 일입니다. 근데 그 눈이 일곱 눈이다 그랬으면은 모르는 게 하나도 없는 온전한 지혜, 지식을 뜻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일곱 뿔과 일곱 눈을 가진 어린 양이다. 자, 그러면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신데, 자, 일곱 뿔과 일곱 눈을 가졌다. 이거는 어, 그분이 가지신 전지하심, 일곱 눈이 전지하심, 모르는 것이 하나도 없는 전지하심. 그리고 일곱 뿔은 전능하심, 무력함이 하나도 없는 그런 전능함. 그래서 여기에 지금 어, 여기에 일곱 뿔과 일곱 눈을 가진 어린 양이다. 그러면은 전지전능하신 예수 그리스도, 즉 모든 걸 아시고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는 그런 예수님, 그를 뜻하는 그런 표현이다. 이렇게 얘기를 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 곧 그분은 누구십니까? 어, 여기에 그 예수님은 육 절에 보면 죽임을 당하셨는데 그런 온갖 전지전능한 능력을 다 가지셨다. 자, 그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거죠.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앞서 오 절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오직 그 하나님 손에 주신 그 일, 일곱 개의 인봉을 가진 그 두루마리를 어, 이제는 그 취하셔서 그것을 펼치실 유일한 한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이 성경이 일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어, 이제는 주된 내용이 확인이 됐습니다. 아, 이런 내용이구나라는 것을 알았어요. 결국엔 이 한 줄의 어, 메시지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건데, 부활하신 예수님만이 이 온 우주의 운명을 다 아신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 온 우주의 자, 결말이 뭐냐, 어떻게 될 것이냐, 끝내 어떻게 될 것이냐라고 하는 이 모든 계획의 어, 모든 전체, 자, 이거를 다 아시는 분이 누구시냐, 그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만이 그것을 다 아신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온 우주의 운명. 그건 당연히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어, 최후가 무언지까지도 포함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우리 자신을 포함해서 이 온 세상, 더 나아가서 온 어, 우주, 어, 이것의 운명이 뭐냐, 이거를 아시는 한 분이 계시는데, 자, 그분이 바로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이 바로 그분이시다. 그럼 결국 무슨 이야기냐면요, 우리의 소망은 예수님밖에 없다는 그런 <laughs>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예. 돌아 돌아 결국에는 이 말씀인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자, 존재하는 모든 것들, 자, 우리뿐 아니라 온 인류, 그리고 우리가 사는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온 우주, 그 모든 지어진 모든 것의 마지막이 뭐냐? 예. 그걸 다 아시는 분은 딱 한 분, 자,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어, 바로 그분이시다라고 하, 얘기한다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에게는 예수님 말고, 그런 예수님 말고 소망이 없는 겁니다. 소망이 없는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 우리의 절망을 이기는 힘이 그럼 뭐냐라고 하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이죠. 어, 정말로 우리의 마지막을 아시는 유일한 한 분이 예수님이시다. 그러면요, 어, 우리의 마지막 그 절망에 대하여서 자, 그걸 이기는 힘, 우리는 어, 살면서 이런저런 다른 것들이 그럴 만한 힘을 가졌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의 어떤 절망을 이기는 힘이 어디에 있느냐? 어, 돈이 그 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어느 만큼은 힘을 발휘하죠. 그런 힘을 돈이 가졌죠. 하지만 어, 그 힘이 과연 우리의 마지막, 우리가 맞이하게 될 우리 최후, 예, 하나님이 정하신 그 마지막 결론, 그로 인해서 우리가 맞닥뜨리게 될 절망을 이기는 그런 힘도 되느냐? 그 힘까지 그 돈이 발휘할 수 있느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돈이 그 인봉을 풀지 못했다고 하는 이야기예요. 결국 이 이야기는 돈에는 그 소망이 없다는 겁니다. 사는 동안 어느 만큼 우리에게 어느 만큼의 무언가의 힘을 떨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종류의 절망을 이기는 그런 소망이 그 안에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최후의 운명까지도 결정할 수 있느냐? 아, 그거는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돈은 그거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지식은요? 네, 우리가 정말 지식을 자랑합니다. 어, 남들보다 더 많이 아는 것이 뭔가 그게 나인 것처럼, 그것 때문에 나는 뭔가 좀 다른 류인 것처럼 여러분 거기에 우리 소망을 두고 살아가요. 근데 거기에 그 이 마지막 절망까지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느냐? 그것도 아니죠. 돈도 아니고 지식도 아니고 권력도 아니고 명예도 아니다. 그 어떤 것도 아니다. 어떤 것도 아니다. 우리의 어, 끝내 우리가 맞닥뜨릴 그 마지막 우리 최후에 대한 그 절망을 이기는 힘, 어, 영원한 죽음이죠. 여러분 그것을 이기는 힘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자, 그러면 결국 이거죠. 예. 여러분 우리가 그 무엇을 가졌다고 해서 그로써 내가 소망이 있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 끝내는 다 빛을 잃고 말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기대고 있는 모든 것들, 나름 그거 가졌다고 안심하고 있는 것들, 자랑하고 있는 것들, 안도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내게 그거 있으니까 다행이죠. 예. 그래서 앞으로 난 그것 때문에 염려하지 않아요. 두렵지 않아요. 나름 그래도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이 어느 만큼 그 힘을 떨치고 나면 다 소멸하고 만다는 겁니다.
다 그 빛을 잃고 다 힘을 잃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지막 순간까지 그 빛을 잃지 않고 끝까지 힘을 떨칠 유일한 그 소망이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시다. 죽음마저도 이기신 부활하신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최후의 우리의 그 모든 것들, 우리가 맞게 될 모든 것들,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을 다 이길 만한 그런 절망을 이길 힘, 소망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어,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면서 우리가 기대고 있는 많은 것들에 대해서 고민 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이걸 가졌다고 정말로 내가 끝까지 안전할 수 있을까? 예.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가 정말 믿을 만한 보험을 들어놔서, 내가 믿을 만한 누군가를 알고 있어서, 내가 무슨 일을 내가 당해도 그 정도는 감당할 수 있는 경제적인 준비를 해놔서 여러분 그래서 안전할 수 있겠냐고 하는 거예요. 예. 그 무엇을 가지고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분을 내 안에 온전히 모시지 않았다면, 내가 그분께 내가 다른 것에 기울이는 의지만큼, 내가 신뢰만큼 어, 내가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을 신뢰하지 않고 있다고 한다면 아직 나는 안전하지 못하다. 예, 마치 모래 위에 지은 성과 같이 어, 여러분 어, 이내 파도가 들이치면 어, 지금은 있는 것처럼 있지만 없는 것처럼 사라지고 말 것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래를 손으로 쥐어 보셨습니까? 바다에서 백사장에는 모래를 꽉 쥐고 있으면은 꽉 손 안에 들어있으면 가득 차 있는 것 같죠? 여러분 거기 손에 가득 차 있는 이 모래가 여러분 물속에 이렇게 어, 이 파도를 맞으면 순식간에 사라져서 그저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그냥 사라지고 마는 거. 여러분 우리가 다 어, 여러분 우리가 바닷가 갔을 때 경험해 본 현실 아닙니까? 이게 우리가 맞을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손에 쥐고 있죠. 어, 원래 없었던 것처럼 있던 것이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예, 그때는 다른 거 없어요. 소망은 그 모든 때에 날 붙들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 말고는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어, 예수를 더 힘써 붙드십시오. 오늘 하나님께 주신 오늘부터 또 내일 새벽을 맞기까지 이 이십사 시간, 어, 이 스물네 시간에 이 주어진 우리 생의 기회를 가지고 여러분 무엇을 해서 우리가 가장 안전하겠습니까? 오늘 이 기회를 예수를 더 힘써 붙드는 데 쓰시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무엇으로도 알 수 없는 그것을 예수님은 아세요. 그리고 그 무엇 가지고도 못하는 것을 예수님은 하실 수 있으세요. 일곱 눈과 일곱 뿔을 가지셨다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분은 이기신 분이라고 성경에서 이야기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꼭 오늘 이 한날을 그런 예수님 더 힘써 붙드는데 온전히 그렇게 전념하시고 그분을 더 힘써 붙들기 위해서 여러분은 무엇을 하셔야 되겠습니까? 더 기도하셔야 되겠습니까? 그분의 말씀을 더 청종해야 되겠습니까? 그분의 뜻에 따라 여러분 오늘 하루 그분이 기뻐하시는 일에 더 여러분 매진하셔야 되겠습니까? 뭐든지 간에 예, 그분께 더 힘써 붙들리기 위하여서 오늘 그분과 관계해서 우리들이 해야 될 그 무엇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하십시오. 예수님 생각으로 그분의 영광, 그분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그분의 기쁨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여러분이 한다면 여러분이 그래서 하는 그 사소한 일상도 이 세상에서 가장 거룩한 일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직장에서 일을 하시든지 집안에서 살림을 하시든지 아이들과 대화를 하시든지 무슨 일을 하시든지 예수님 생각으로 하십시오. 그것으로 여러분은 더 그분께 붙들리고 그런 여러분이 가장 안전하고 든든합니다. 오늘 그렇게 그분께 힘써 힘있게 붙들리는 그런 한날이 되시기를 살아계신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